슬기로운 체중 조절 생활. 체중 조절이 필요한 환자의 대사증후군 예방편. 대사증후군이 뭔지 알아? 대사증후군이란 5대 위험 요소 중 3개 이상의 수치가 높게 나타나는 상태를 말해. 증상은 딱히 없지만 당뇨병, 심근경색 등 각종 합병증 위험에 노출되게 되지. 대사증후군을 예방하려면 체중 조절이 필수야. 예전에는 체중 조절을 위한 음식을 선택할 때 칼로리만 생각했지. 이제는 칼로리보다는 혈당 변화에 초점을 맞춰야 해. 그럼 혈당 변화는 어떻게 확인하지? 연속 혈당 측정기를 사용하면 아주 쉽게 측정 가능해. 평소에 자주 먹는 음식을 섭취한 후에 혈당 변화를 체크해보면 돼. 그리고 탄수화물은 줄이고 지방은 적당히. 식사 시간은 늘리면서 나에게 맞는 음식과 식사 방법을 찾으면 돼. 이렇게 나에게 맞는 식단을 찾으면 혈당이 급격히 올라가는 일은 없을 거야. 혈당이 높은 음식을 먹었다면 스쿼트, 푸시업, 런지 운동으로 혈당을 낮출 수 있어. 그리고 혈당 측정은 체중 재듯 쉽고 간편하게. 채혈로 아프지 않고 팔에 붙이기만 하면 오케이. 한 번 부착으로 2주간 24시간 동안 연속으로 혈당을 측정할 수 있어. 식사 전, 식사 후, 운동 전, 운동 후, 취침 전, 아침 기상 후. 언제 어디서든 24시간 스마트하게 혈당 관리해봐. 스마트폰으로 스캔만 하면 되니까. 체중 재는 것보다 쉬운 거 맞지? 나에게 맞는 맞춤 식사와 운동. 스마트한 혈당 관리로 슬기로운 체중 조절 생활.